아멘. 네, 오늘 말씀 계속해서 사도행전 보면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든지 아니면 권력이 있든지 그리고 지위가 높으면 행복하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지 못하고 배우지 못하고 또 권력도 없으면 불행하다, 이러한 그 생각, 이게 우리의 어쩌면 통상적인 생각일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그 요소들이 영향을 전혀 미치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체험하면 그 은혜의 풍성함은 이런 그 외적인 요소를 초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한 가지 점 중에 하나입니다. 공회 당원들 그리고 이제 사도들 가운데 이 마찰이 일어났죠. 복음을 전하니까 이 공회 당원들이 아, 질투가 가득 차가지고 사도들을 잡아서 매도 때리고 위협도 하고 막 그럽니다. 아, 그래서 여기 공회 당원들 보면 대제사장 그리고 사두개인, 율법에 능통한 학자들, 종교 지도자들, 아, 다시 말하자면 이스라엘 아, 민족을 향한 어떤 사법권, 행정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권력을 가지고 있는 아, 그런 그 집단이, 아, 무리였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뭐 대법원 아니면 뭐 국회처럼 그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었죠. 그래서 엘리트들이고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인 그런 곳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어떻습니까? 대체로 보면 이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죠. 좀 무식했고 또 아무런 그 세상적인 권력이 없었습니다. 공회의 심판대에 올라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뭐 잡히고 매맞고 야단 맞고 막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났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객관적인 데이터를 볼 때, 어, 사도들은 대단히 불쌍하고 참 그 불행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회에 일어나고 또 사도 중에 한 명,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런 선택이 주어졌다면 어, 어느 쪽을 택하실 것인가? 공회의 일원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사도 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되겠습니까? 어, 객관적인 데이터만 보, 놓고 볼 때는 아마도 구십구 퍼센트는 공회의 일원이 되기를 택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실상은 보면 우리가 이렇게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어떤 데이터, 그 생각하고는 많이 다르다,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말해 줍니다. 공회를 보면 어떻습니까? 기득권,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지만 오히려 이 사람들이 이 사도들을 향해서 시기가 가득하고 분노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핍박받고 어, 억압받는 그러한 그 위치에 있었지만 오히려 담대했고 기쁨으로 충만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표면적인 그러한 여건들을 초월해서 공회 멤버들이 가지지 못했던 그 한 가지를 사도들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뭐였습니까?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리고 성령 충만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령님의 임재, 그것을 사도들은 체험하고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자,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가?
우리가 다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가? 이 질문을 우리가 마음 한구석에 이렇게 두고 오늘 말씀을 볼 수 있기를 아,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보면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오죠. 첫째 부류는 그 공회 회원, 아까 말씀드린 공회 회원이고, 그리고 이제 또 한 사람, 특정한 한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은 이제 가말리엘이라는 아, 바리새인입니다. 율법 교사. 그리고 이제 사도들. 그렇게 이제 세 부류로 우리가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 공회 회원들, 이 사람들은 시기하고 분노하는 그러한 아, 시기와 분노로 자기들의 어떤 그 감정, 불행함을 표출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무리가 된 것이죠. 사도들을 아, 감옥에 가두고 매를 때리고 막 협박을 합니다. 그리고 막 교회를 제거하려고 하죠. 사도들을 막 죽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도 보면 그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막 다 파괴하려고 했는데 그게 자기가 알고 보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인 것을 깨닫게 되죠. 여러분, 음, 교회가 없어지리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아, 있습니다. 사람들이 막 진화가 되고 또 막 과학 문명이 발달, 발달이 되고 그러면 이런 그 비과학적인 그러한 무리, 집단은 지구에서 사라지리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런 모든 사람들은 다, 다 죽었습니다. 근데 교회는 아직 사라지지 않고 건재해 있습니다. 나이젤 발브라는 한 심리학자가 있는데 이분은 아직도 이제 살아 있는데 교, 어, 이천사십일 년이 되면 이 땅 위에서 종교가 사라질 것이라는 추측을 어, 합니다. 물질, 그리고 무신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대, 어, 오락, 뭐 스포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대치할 것이라는, 대신할 것이라는 그런 예측을 하면서 이 책을 어, 써냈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뭔가 하면 이 심리학자는 아마 그 이천사십일 년이 되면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거의 뭐 돌아가실 쯤 돼가지고, 어, 누워 계시거나 뭐 이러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분이 죽는 그 순간에도 아마 건재한 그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이천 년 역사 동안 수많은 문제가 있었고 또 어, 아픔의 어떤 타락과 비판의 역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흐르는 물결을 아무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사탄이, 이렇게 어둠의 세력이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 로마 제국도 무너졌습니다. 공산주의도 무너지고 그리고 많은 그 정권이 일어나고 혁명이 일어나고 그랬지만 다 이런 세력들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 이 공회 무리들이 참 사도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교회를 제거하려고 그랬습니다. 분노와 시기에 찬 이 사람들이 그렇게 막 그 사도들을 없애려고 그랬는데 그때 나선 한 사람이 있었죠. 바로 이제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입니다. 삼십사 절 말씀 보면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 아, 자기의 그 의견, 의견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말리엘은 사도행전에 두 번이 언급이 됩니다. 한 번은 여기서 언급이 되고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또 한 번 더 언급이 되는데요. 나와 있는 것처럼 바리새인 그리고 율법학자, 그 참 존경받는 그 백성들의 지도자였죠. 학식과 권위를 갖추고 또 인격을 갖춘 그러한 그 사, 아, 사, 사람인 것으로 이렇게 아, 판, 판단이 됩니다. 사도 바울의 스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어떤 그 학문적인 그러한 그 지식이 이 아, 가말리엘 문화 밑에 있어가지고 그러한 그 박식한 아, 지식을 아, 배우게 된 것이죠. 아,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가말리엘이 어떻게 이 사람들에게 조언을 하고 있습니까? 여기 아까 말씀에 읽었지만 삼십육 절부터 쭉 보면 두 번의 그 어떤 반역의 역사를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드다, 그리고 또 갈릴리 유다 일어났는데 이 사람들이 뭘 어떻게 해보려고 일어났는데 다 죽고 흩어지고 도망가고 이렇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하면 여기 결론적으로 삼십팔 절 말씀 보니까 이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상관 말고 그냥 내버려 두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가말리엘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진정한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우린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아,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런 말을 했는지 우리 잘 알지 못하죠. 우리가 두 가지, 아, 이 사람이, 이분이 두 가지 예를 들면서 뭐 한때 들, 막 날뛰고 막 그랬지만 죽고 다 도망가고 흩어졌다고 그러면서 이러한 그 실패의 예를 든 것으로 보면 아마도 이분 생각이 그 요번에도 마찬가지일 것이라 그러한 생각을 전제로 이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전에 그랬던 것처럼 그냥 막 지금 뭐 막 날뛰고 그러는 것 같은데 조금 지나면 그냥 흐지부지 되고 없어질 거다, 이런 의-, 취지로 의도로 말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니면 그 또 다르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 가말리엘이라는 라는 분이 그 사도들을 의도적으로 이제 살리려고 그런 발언을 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가말리엘의 제안이 받아들여지고 그 덕에 이제 사도들이 풀려날 수 있었죠. 그래서 어느 기독교 전통에는 이 가말리엘 이, 이분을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증명될 수 없는 건 사실이지만 어느 전통에 보면 가말리엘이 크리스찬이 되었다, 이렇게 그 믿는 그런 전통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 정교 Eastern Orthodox에 보면 거기에 보면 이제 가말리엘을 세인트로 이렇게 추대 인정을 합니다. 아, 성인으로, 성, 성자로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말이 이제 맞는 거죠. 가, 가말리엘의 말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뭔가 하면 그 마음속에 진정한 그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그건 별개로 이 말씀을 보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정말 그 흥분하지 않고 막 이렇게 막 무슨 일이 일어나고 그래도 흥분하지 않고 침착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삶의 어떤 경험 그리고 지혜에서 나오는 그런 말인 것이죠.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 알고 보면 뭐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거죠. 인생을 오래 살고 또 인간의 어떤 역사를 공부한 사람, 그런 사람을 아, 보면 이러한 그 좀 체험에서 나오는 그러한 아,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거죠. 갑자기 막 누가 인기를 얻어가지고 막 사람을 모으고 막 운동이 일어나고 막 그러는데 그래도 막 동요되지 않는 거죠. 시간이 좀 흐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다가 뭐 흐지부지하게 없어지든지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 만약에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 우리가 아무리 막 막으려 해도 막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부정적인, 우리 모태신앙이라는 말을 하는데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 모태신앙이라는 말이 좀 쓰이기도 합니다. 뭔가 하면 모태신앙은 뭐 큰 뭐 사고는 안 치지만 그냥 뭐 물에 물튼, 물탄 듯이 그냥 감동도 없고 열정도 없이 그냥 그렇게 쭉 가는 그런 신앙을 보고 모태신앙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할 때가 있죠. 그렇게 또 비춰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초신자들은 어떻습니까? 막 예수님 막 영접하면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 막 기쁘고 그래가지고 막 뭔가를 막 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예수님을 처음 막 믿으면 기뻐서 뭔가를 막 왕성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모태파들은 뭐라 그럽니까? 그냥 놔두라고. 저러다 제풀에 지쳐가지고 조금 지나면 그냥 그만둔다. 그러니까 그냥 무시 내지는 뭐 무관심 이런 태도로 일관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모태파처럼 아, 이렇게 될 날이 멀지 않았으니까 지금 그렇게 막, 막 날뛰고 그러다, 그러더라도 그냥 놔두면 된다고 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한 자매를 알고 있는데 이 자매가 정말 은혜를 받고 뜨거워졌습니다. 그래서 그 디티에스 제자 훈련도 받고 막 오지에 나가서 막 그 선교도 가고, 그래서 이제 여기 빈민 사역을 하려고 막 도시락도 준비하고 이래가지고 점심도 나눠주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그 얼마 전에 어, 이 자매의 소식을 들었는데 하나님과 이제 멀어졌다는 그런 소식을 아, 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구 결혼식을 하는데 거기서 우연하게 이 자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많고 그래서 뭐 그 깊은 대화를 나누지 못했지만 궁금해서 제가 뭐 교회에 관한 일을 물어봤더니 누가 무슨 상처를 막 그렇게 깊이, 깊이 줬는지 막 그런 막 자기가 일을 하려고 하는데 어느 집사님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막 그 상처를 막 줬나 봐요. 그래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처를 받고, 어, 교회하고는 다시는 상관하고 싶지 않다고 저에게 이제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슴 아픈 그런 이야기죠. 어, 뭔가 하려고 그러면 막 호응을 잘 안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히려 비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보면 만성에 젖고 타성에 아, 젖은 그러한 신앙, 어, 소위 말하는 율법주의 신앙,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신앙은 흐르는 물처럼 이렇게 흘러가야 하는 게 맞습니다. 흘러가야 되는데 일관되게 이제 강물이 바다를 향해서 흘러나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흘러나가는 것처럼 흘러나가야 되는데 가면서 계속 이렇게 메마르고 또 무감각이 돼버리면 안 되는 거죠. 흘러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강물이, 시냇물이 모여가지고 강물이 되고 또 바다로 들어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계속 깊어지죠. 그리고 풍성해지는 거죠. 그, 그렇게 이제 흘러가면서 그 안에 어떤 은혜의, 아, 역사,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그 안에 자, 정말 잔잔하게 흐르는 그런 열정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주님과 가까워질수록 그러한 그 은혜가 더욱 크게 있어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이제 메말라지고 막 율법주의자처럼 이렇게, 아, 참 신앙이 퇴색되고 그러면 참 곤란하죠. 그래서 가말리엘도 보면 가다가 이제 흐지부지 되는 그런 사람들의 이런 성향을 보고 이러한, 아, 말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 그 가말리엘의 예언적인 이 말, 이 말로, 아, 참 그의 중재로 사도들이 실제로 이제 풀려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막지 못하도록 이 가말리엘의 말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도우셨습니다. 이제 가말리엘 그리고 이제 공회 회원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가 사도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사도들.
아, 그래서 확신을 가지고 전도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죠. 아무런 핍박과 압력이 있더라도 그런 것에 개의치 않고 하나님의 어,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밴쿠버 시온교회 앞, 앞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까? 우리가 제가 뭐 나, 제 사리사욕, 어떤 명, 명예, 그리고 뭐 영광 이런 것을 쫓아가면 어떻게 됐습니까? 반드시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교회를 위해서 뭐 기도해 주는 사람도 이렇게 많이 있지만 또, 어, 또 그 중에는 뭐 얼마나 가나 한번 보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걸 이렇게 어, 보고 그래 얼마나 간다 뭐 보여줄게 이런 신앙생활이 되면 곤란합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이제 생각을 안 하시고 저기 혹시 그런 분이 있으시다면 없으시겠지만, 어, 없으시겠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면 좀 곤란하죠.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의 그 계획과 목적하심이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고 그 사실에 우리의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것이죠. 이사야서 삼십육 장 십 절 말씀 보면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목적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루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뭐 이걸 내가 뭐 안 하겠다고 해도 안 되고 뭐 그리고 뒤돌아서 막 도망을 가더라도 그렇게 되면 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격밖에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떠한 모략, 어떠한 그 꾀, 어떠한 계획도, 인간적인 그러한 계획도 하나님 여호와를 대적하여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일찌감치 하나님께 이제 순종하는 그 길을 선택하는 게 가장 지혜로운 그런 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을 한 장소에서 불러내서 다른 곳에 두시기도 하고 또 상황과 어떤 관계를 통해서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준비시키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계획, 목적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이죠. 이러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정말 그 우리가 생각할 때 좋은 게 꼭 좋은 게 아닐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쁜 게 꼭 나쁘지 않을 경우가 있습니다. 고생하고 어려움은 우리가 무조건 이게 웬 고생이냐 막 굉장히 막 나쁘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연단의 시간, 그리고 정금같이 나오기 위한 그러한 과정의 시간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둘러가는 길이 느린 길이 아니고 빨리 가는 길이 꼭 빨리 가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뭔가 하면 내가 정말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원하신 그 자리에 내가 서 있고 하나님과 협력하는 그 자리에 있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어느 자리에 서 계십니까? 하나님과 뭐 상관없는 그런 자리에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서 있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 편에 서서 이 순례의 길, 우리가 하늘나라 갈 일이 뭐 백 년도 안 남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길을 흔들리지 않고 걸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이 사도들 정말 그, 그 이름을 위하여, 여기 보니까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 고난받는 일. 근데 이제 참 이상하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오히려 기뻐하고 이걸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죠. 채찍질을, 채찍 맞고 위협받고 매맞고 이런 걸 막 당하게 되면 오히려 사람은 그냥 뭐죠? 그 감정적으로 위축되고 막 그럴 것 같은데 더욱 왕성한 전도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런 걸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그러한 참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도 무리들이었습니다. 이런 그 사도들의 자세를 보면 여러분 어떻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좀 정상이 아닌 것 같다. 혹시 그런 생각이 안 드세요? 복음 전하다가 조롱당하고 징계받고 막 이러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마음속에 막 분노가 일어나고 또 억울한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게 어떻게 보면 정상일 것 같은데, 우리는 또 이제 공공의 자리에 이렇게 서 있을 때 좀 잘 보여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죠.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내가 좀 괜찮은 사람, 좀 멋있는 사람 이렇게 보쳐지, 어, 비춰지기를 아, 원하는데, 이런 건 보통 사람들의 마음하고 좀 다른 그런 사도들, 이분들은 별종인가 뭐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는가. 매를 맞아도 기뻐하고 감옥에 갇혀도 기뻐하고 죽음의 위협이 와도 기뻐하는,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자기 할 일을 쉬지 않았습니다. 어디서나 성전에 있든지, 성전은 많은 그 무리들이 모이는 그런 공간이죠. 뭐 그러니까 숫자가 많으면 가정에서 모일 수 없으니까 성전에서 이렇게 모입니다. 집은 뭡니까? 아, 이제 각자 각자 가정에서 우리 식으로 하면 이제 구역 예배라든지 뭐 가정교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큰 무리 또 작은 무리, 무리 무리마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여 날마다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가르치고 전도하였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명을 위해서 살고 죽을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이 사명을 위해서 실제로 살고 또 죽었다는 것이죠. 그 이 사도분들에게는, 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정말 전, 그들의 전 인생과 생명을 놓, 내어놓을 만큼 가치 있는 이 일이 바로 이것인 것을 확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어, 기쁨과 은혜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아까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 금요일 날 우리 학생들 몇 명이 그 랑가라 스테이션에 가서 노방 음악 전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좀 가기 전에, 가기 전에 그 남자애들은 제가 이야기를 못 해봤는데 여자애들은 막 긴장하고 떨려가지고 제가 사진을 몇 장 찍었는데 여기 이렇게 서가지고 그 다음 지영이가 이걸 교회 그걸 들고 이렇게 가만히 서 있어요. 얼마나 잘, 잘 서 있는지. 그 다음 전도사님이 이렇게 뿌듯한 모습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 집사님하고. 네, 그 다음 저도 같이 했거든요. 여기 앞에 이제 바이올린 케이스가 놓여있지 않습니까? 제가 일부러 거기 놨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돈을 이렇게 <laughs> 집어넣고 가더라고요. 제가 이십 불짜리를 나중에 집어넣었는데 그 뒤로 사람들이 더 많이 이렇게 막 돈에, 그래서 제가 좀 일찍 그걸 집어넣었으면 더 많이 모금이 됐을 걸 그런 생각. 그래서 십 불이 모금이 됐습니다. 네. 그게 이제 선교 음악회 그 뭐죠? 헌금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아, 어쨌든 간에 막 가기 전에 막 떨리고 막 긴장되고 좀 쪽팔리고 막 이래가지고 막 그랬는데 끝나고 났더니 애들이 막 다 막 좋아하면서 막 그 마음속에 막 기쁨이 있나 봐요. 아, 이거 하는 거 괜찮겠다. 뭐 우리가 자주 할 수는 없어도 정기적으로 이렇게 하면 좋겠다. 뭐 이런 말을 해가지고 애들이 왜 이러나. 막 아무튼 그 막 기뻐하는 그런 모습. 여러분, 우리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가? 여기 이 사도들은 보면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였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참 이 하나님 나라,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하, 하니까 마음에 좀 기쁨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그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이 심리학자는 우리가 행복하게 되기 위해서는 뭐 이런 것들이 뭐 충족이 돼야 된다고 말을 하는데 보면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이야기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첫째는 뭔가 하면 positive emotion, 그러니까 긍정적인 감정을 많이 경험하고 이것을 증폭하는 그러한 그 즐거운 삶. 우리 신앙의 언어로 말을 하자면 뭔가 하면 뭐죠? 은혜 충만한 삶이죠. 은혜, 은혜 충만한 삶. 아, 그, 그 은혜 충만할 때 우리가 긍정적인 감정을 많이 체험하게 되고 또 이러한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둘째는 뭔가 하면 행복한 몰입이 있는 어떤 관계의 삶, relationship이 중요하다는 거죠. 예, 친구나 가족 그리고 어떤 그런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그 몰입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있는 게 중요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뭐를 말하는가 하면 자신보다 더 큰 어딘가에 속해 봉사하는 것에서 시작되는 그 의미, 그 의미가 주는 그런 삶. 이 사도들은 그 복음을 위하여, 그 이름을 위하여 살았죠.
Meaning, belonging to and serving something bigger than oneself. 그러니까 정말 이기적으로 살면 행복할 것 같은데 그게 반대라는 거죠. 내 자신만을 바라보고 사는 게 자신을 불행하게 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나보다 더 큰 그러한 가치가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내 삶을 투자할 때 거기서 우리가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고 또 가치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해서 그들의 인생을 투자했습니다. 이게 정말 진리인 것을 알았고 그 안에 삶의 그 진정한 의미 그리고 기쁨과 생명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능욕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고 기꺼이 그들의 삶을 투자하고 또 생명까지도 주님을 위해서 참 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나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교회도 정말 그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해야 되고 또 나의 삶도 나보다 더 큰 가치, 하늘나라와 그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 삶을 투자하고 또 헌신할 때 그 가운데 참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가정이 되고 그런 교회가 되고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그런 삶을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